안녕하세요, 탁선장입니다. 그 요즘에 그 저를 이렇게 계좌번호가 제 계좌번호가 바뀌었다고 그 문자를 한 번씩 그 받으시는 분이 계신가 봐요. 절대 그 저는 탁광필입니다. 예금주가 탁씨가 아니면 입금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무턱대고 진짜 입금하시면 안 돼요. 그 사기치는 애들이니까. 오늘 하루도 재미나게 잘 보내십시오. 자, 오늘 생선 판매는 먹갈치 그리고 이게 다 잡어들입니다. 잡어가 저렇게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풀치, 그 다음에 백미 참조기, 백육십 미 참조기, 병어, 그리고 바라조기예요. 요것은 자연산 붕장어입니다. 이러고 잘라갖고 대급박 떼어보고 살만 말렸어요. 약하게 구워서 잡수시오. 요것은 트롤 고등어입니다. 한 상자 이십 미 십이 점 칠 킬로그램인데 여러 상자라서 무게 차이는 약간씩 있어요. 기럭지는 요거 보시면은 큰 것은 뭐 이십, 삼십, 한 칠, 팔 센티미터 되겠죠. 이런 차이가 있어요. 약간씩 딱 보면 얘는 크고 얘는 약간 좀 작아요. 그죠? 그래도 기본적으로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. 손질 요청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등어를 반으로 나눠 갖고 보내드리니까 소금 뿌려 갖고 반찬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손질 요청 안 하면 그냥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손질 요청하면 한 상자에 만 원 추가돼요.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유자망 참조기 한 상자에 백 미짜리입니다. 요것은 제일 지금 큰 씨알이에요. 기럭지가 대체적으로 이십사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무게는 십육 점 육 킬로그램예요. 요것은 유자망 참조기 한 상자에 백육십 미짜리입니다. 무게는 십오 점 삼에서 십오 점 팔 킬로그램이고 마리당 이십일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. 요것은 반상자, 반반상자 나눌 때 마리수로 안 나누고 무게로 나눕니다. 그러니까 마리수가 정확하지가 않아요. 요것은 안강망 참조기입니다. 한 상자 백사십팔 미 들어있고요. 십삼 점 삼 킬로그램고 기럭지는 요거 보면 지금 이십 한 이 센티미터 나와보지라. 기본적으로 십구 센티미터 이상이에요. 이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십구 센티미터 그런 것은 별로 없어요. 다 큰 것들입니다. 안강망 어생이 잡은 바라조기예요. 바라조기가 뭔 뜻이냐면은 참조기입니다. 참조기인데 씨알이 고르지 않고 잔, 잘다는 뜻이에요. 바라라는 뜻이. 바라조기가 참조기예요. 오 킬로그램에 칠십팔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. 기럭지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십구, 십팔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.
자, 십오 미 먹갈치입니다. 중갈치고요. 크기 차이 있고 육 점 사에서 육 점 육, 그 다음에 오 점 사에서 오 점 육, 그 다음에 오 점 영에서 오 점 삼, 그 다음에 사 점 칠에서 사 점 구, 그 다음에 사 점 사에서 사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. 배 터진 거 많이 안 되는데 배송비 좀 더 터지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. 요것은 십육 미, 한 상자에 십육 미고 오 점 오 킬로그램예요. 이것은 배 터진 게 간혹 조금씩 보여갖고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풀치입니다. 어, 보시면 배 터진 거 많이 없고요. 자, 구 킬로그램에 사십오 미, 그리고 요것은 구 킬로그램에 오십이 미입니다. 그 적도 담그고 또 받아갖고 진입 꼴랑 자르고 진입 손질해갖고 조림이나 튀김 하시고 나머지는 젓 담그시면 돼요. 배 터진 거 많이 없지라. 근데 배송 중에 더 터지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. 선도는 좋습니다. 병어입니다. 한 상자 사십 미 십 점 영. 그리고 요거 해봅시다. 사십 미 구 점 사, 구 점 삼, 팔 점 구, 구 점 영, 그리고 이십사 미 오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안강망어성이 잡은 병어입니다. 자랭이 병어, 쬐까는 병어를 자랭이라고 그래요. 삼 킬로그램에 이십삼 미, 회나 초무침으로 잡수시오. 요것은 이, 요거, 요것은 이십칠 미입니다. 삼 킬로그램에. 그리고 이것은 더 쬐까는 거 사십삼 미 사 점 이 킬로그램예요. 요것이 뭐냐면 웅어여라. 웅어 씨알 크기 차이 있고 요렇게 생겼어요. 요거 회나 초무침으로 한 장을 드시고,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어차피 너무 믿지 마시오. 이 웅어나 밴댕이, 웅어는 기름이 밴댕이보다 더 많습니다. 손질해 갖고 이대로 내장만 빼고 대구박자 해갖고 말려요. 그럼 오래 말리면은 노란 물이 나와요. 노란 기름이 나옵니다. 그게 아무튼 뭐 남자한테 좋다 한디 진짜 뭐, 뭐 멍멍이 소리인지 뭘 모르겠으면은 참고만 하시오. 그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장어 꼴랑기 먹으면은 남자한테 겁내 좋다며. 장어는 헤엄칠 때 꼴랑기로 헤엄칠 게 꼬리 힘밖에 없어. 근데 그게 와전돼 갖고 남자한테 좋니 어쩌니 그런 소리 한단 말이야. 잡어입니다. 잡어는 모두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. 복쟁이만 빼고요. 자, 참고적으로 오늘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갖고 잡어 오늘 될 수 있으면 다 보내드릴 건데 손질이 늦으면 내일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. 좀 이해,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민어입니다. 작은 민어를 통치라고 그래요. 크기 차이 있고 서대입니다. 십오 미 육 점 일 킬로그램, 십칠 미 사 점 영 크기 차이 있고요. 서대 이십칠 미 호박 도다리 두 마리 칠 점 팔 킬로그램예요. 수조기입니다. 십이 미 오 점 영, 십오 미 육 점 이 크기 차이 있어요. 이십이 미 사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고시삼치입니다. 작은 삼치를 고시라고 그래요. 십 미 팔 점 팔, 십사 미 칠 점 칠 다 크기 차이 있어요. 십오 미 구 점 오. 꼬지입니다. 흰살 생선이에요. 삼십 미 칠 점 칠, 칠 점 구, 칠 점 팔, 육 점 구, 칠 점 오, 칠 점 삼이에요. 물메기입니다. 십 미 칠 점 오, 십일 점 삼, 그 다음에 칠 점 팔, 구 점 영, 구 점 삼, 십 점 영이에요. 전갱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십칠 미 육 점 사, 그 다음에 십칠 미 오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. 갯장어입니다. 네 마리 삼 점 팔, 십 미 삼 점 구. 그 다음에 이것은 붕장어 네 마리, 갯장어 다섯 마리 사 점 사 킬로그램. 이건 손질해서 살만 보내드립니다. 자, 붕장어는 안 그런데 갯장어는 샤브샤브 요리하기 전에 그 살에 장칼질 지그재그 해갖고 저기 요리하시면 돼요. 달고기입니다. 일곱 마리 육 점 구, 십육 미 십이 점 영, 십칠 미 십일 점 영. 이거 손질해서 그 대급박 띄워불고 몸뚱아리만 보내드립니다. 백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삼십 미짜리고요. 팔 점 영, 팔 점 삼, 칠 점 이, 육 점 사. 그 다음에 이건 사십 미짜리입니다. 육 점 사, 육 점 삼, 그 다음에 오 점 칠 킬로그램예요. 까치복어 한 마리하고 나머지 아홉 마리 참복어입니다. 십 킬로그램, 삼 점 육. 그리고 요거 밀복하고 섞여 있어요. 이십일 미 사 점 육. 이거 보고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셔야 돼요. 서대 물메기 잡어 칠 점 팔, 달고기 잡어 뭐 백조기하고 저 꼬지랑 섞여 있습니다. 팔 점 팔. 음, 광어 잡어입니다. 가자미하고 물메기랑 갈치랑 섞여 있어요. 갈치하고 백조기 잡어입니다. 칠 점 영. 참양태하고 가자미 수조기 잡어예요. 육 점 영, 육 점 일. 갯장어 잡어입니다. 칠 점 일 킬로그램.
서대, 가자미, 수조기, 잡어입니다. 이건 씨알 큰 거예요. 육 점 오 킬로그램. 수조기, 양태, 잡어입니다. 백조기랑 팔 점 일 킬로그램.